네, 문화비평 오늘 에, 짧은 동영상 중독, 또 이 도파민 중독이라는 뉴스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예, 또 숏츠, 릴스 이런 거 많이 떠다니잖아요. 또 그다음에 그 알고리즘, 그러니까 연관된 것을 어떤 동영상을 내가 봤는데 이제 그만 보려고 그러는데 그거와 연결된 거를 컴퓨터 이 시스템이 찾아서 오른쪽에 보면 쫙 나열해 놓으니까, 아니 그것도 또 보고 싶고, 아 여기도 뭐라 그러나, 뭐 건강에 대한 것도 제가 한두 개 봤더니 수십 개를 보게 되더라고요. 이 사람은 뭐라 그러지, 이 사람은 뭐라 그러지, 거의 비슷한 얘기들인데 하여튼 그걸 보게 되는데, 그거보다 더 나쁜 거는 막 십오 초, 이십 초짜리, 우리가 이제 씨에프의 영상이 보통 이십 초인데 거기에 길들여진 사람들이잖아요. 특히 지금 젊은이들은 책은 읽어본 적이 없고 다 어렸을 때부터 씨에프 동영상과 애니메이션 그리고 어, 유튜브 이걸 보고 지금도 자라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주어지면 전철에서도 뭐 혹은 또 공, 대학생들 공강이라죠. 도서관에 가는 사람이 있겠어요? 아니, 거의 안 가고 시험 때만 시험 공부하려고 좀 가고, 나머지는 다 이 핸드폰으로 숏츠, 릴스 이런 걸 잘 본다는 거죠. 자기가 좋아하는 게임이나 아니면 좋아하는 스포츠를 보는, 그 결국은 결국 다 뭐 하고 있는 거냐면 타인들의 삶을 보는 거예요. 대부분 다 이 연예인, 스포츠맨, 부자들, 성공한 부자들, 뭐 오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었다, 비트코인으로 뭐 오백으로 이십억 만들었다, 뭐 이런 거 유튜브에 있으면 야, 얼마나 부럽고, 나도 그렇게 되면은 혼자 한 끼 십만 원짜리 밥을 먹고 그래도 되네, 막 이런 계산을 해보고 막 행복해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짧게 이걸 하고 잠깐 또 기사도 보여줄게요. 또 블로그에 잘 정리한 분께 있어서 그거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자, 자기 마음을 돌아볼 시간이 없게 만드는 중독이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럼 내 마음을 못 보면 타인의 마음도 못 보는 거죠. 그래서 관계가 건강해지지 않고 이혼이 급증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다고 해요. 쉽게 사귀고 개방적이잖아요. 사귀는 건 쉽고 뭐 스킨십도 금방 뭐 만난 지 일주일, 이주일 지나서 다 하고 뭐 같이 뭐 동거도 하고 뭐 그렇게 해도 그게 굉장히 빨리 친해지는 것 같지만 친해진 게 아니죠. 마음을 볼 새도 없이 육체적인 중독에 빠지는 거잖아요. 그런 것도 다 지금 문화의 역기능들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자기 마음을 돌보지 못하면 건강한 사랑을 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꼭 부부관계만 말하는 게 아니라 친구들을 사귈 때도 그렇고 회사의 동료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미래의 자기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도 그렇고 다 이게 애기처럼 되는 거예요. 세계 최고의 첨단 문명을 누리고 살고 있지만 다들 백만 원짜리 컴퓨터 하나씩 들고 다니는 게 컴퓨터인데, 이 미디어라는 건 뭐 하려고 그런 거죠? 원래 사람들을 연락하고 사귀는데 보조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스마트폰이 많이 보급된 나라가 자살률이 높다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laughs> 연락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혼자 게임할 수 있는데, 혼자 유튜브나 기타 등등 릴스나 쇼츠는 계속 보는 거죠. 계속 내가 보고 있는 거는 타인의 삶인데, 그게 기독교에서 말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삶의 어떤 마인드를, 그 마음을 가꾸는 데 도움이 되는 그게 아니라 내 뇌가 실은 사고 능력이, 비판 능력이 파괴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게 좀 다른 큰 문제지만 글을 쓰려다가 내가 허탈해서 안 쓴 게 있는데, 뭐냐면 박지은 작가, 뭐 김은숙 작가 우리나라 양대 산맥이라고 말하잖아요. 물론 대중문화지만 대중문화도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문학적인 소양이 있어야 시나리오를 쓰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그 문법과 기본기가 다 파괴가 되고 있어요. 기승전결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그 안에 밀도라고 말하는데 연관성, 개연성 이런 부분들에 대한 노력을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라는 시청자들이 이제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원래 드라마는 말이 안 되는 거고, 순간순간에 저 오빠가 너무 멋있어, 저 여자가 너무 멋있어, 저 사람 옷이 너무 좋아, 저 사람 차가 너무 좋아, 그렇게 매력을 끌어서 시청률이 높아지면 씨에프가 들어오면 구매력이 증대되는 프로로 성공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 미스터 선샤인을 비롯한 굉장히 수작들을 티비엔이 가지고 있는데, 도깨비나 뭐 여러 드라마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런 걸 다 초월해서 이번 눈물의 여왕이 시청률 기록을 갱신하고 최고로 성공한 드라마로 지금 출연자들과 작가는 독방석에 앉았다는 기사를 보니까, 야, 이게 좀 심하게 말하면 독해력도 없고 비판력도 없고 그냥 이미지만 보여주면 좋아하는 사람들로 이제는 가득하구나. 그 성공한 드라마에 성공한 쿠데타를 비판하면 욕먹는다는 것처럼 성공하는 드라마를 비판적인 시각으로 글 써봐야 욕만 먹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다시 이 문제로 들어와서 우리 지금 문화, 문화는 제일 심각한 게 타인의 삶에 중독이 되는데, 이게 건강하게 타인의 삶에 관심을 갖고 약자들의 삶에 관심을 갖고 같이 더불어 살자 그 마음을 갖게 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힘든 타인의 삶을 만들어, 뭐 일 년에 백억씩 버는 뭐 아이유, 뉴진스 멤버들, 뭐 이 민희진 사건 이런 것도 다 보면 나중에 보면은 민희진 불쌍하다 막 그러는데 <laughs> 댓글에 그 사람 불쌍하다고? 지금 있는 지분만 정리해도 천억이 되고 일 년에 이십억 이상을 번대. 그게 나오자 다시 또 댓글 부대가 바뀌었잖아요. <laughs> 우르르, 야, 그렇게 많이 돈 벌면은 나도 착취 받는 거면 그런 착취 당하고 싶다 막 이렇게 바뀌잖아요. 쓸데없는 걱정이 연예인 걱정, 스포츠맨 걱정, 부자들 걱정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타인의 삶에 중독되는데 그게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 결론이 뭐냐? 친밀한 가족도 없고 친구도 없고 존경하는 사람도 없어. 부러워하는 사람이 있어. 돈이 많은 거, 다리가 긴 사람도 잘 안 이루어지는데 지금 이혼도 굉장히 많이 급증을 하고 있죠. 소통하는 역할을 잘 못해요. 마음이 병들어서 애기 같아요. 다. 서른 살, 마흔 살이라도 애기 같아요. 연예인, 스포츠맨, 부자, 뭐 오천만 원으로 뭐 몇십억 만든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 유튜브에 가득하잖아요. 건강한 타인에 대한 관심이 아니에요. 약자를 배려하고 더불어 사는 그 행복과 보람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전부 성공한 사람들, 내가 꿈꾸는 미래는 시간이 많아서 직장 안 가도 되고 집에서 맨날 동영상만 보고 한 끼에 십만 원짜리를 사 먹을 수 있는 경제력. 그러면 나는 행복하다는 착각을 갖는 거죠. 네. 우리나라에서 제일 돈이 많은 사람도 작년에 자살을 했고, 십여 년 전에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돈이 많은 사람의 막내딸, 얼마나 사랑하고 귀여워하는 막내딸이에요. 근데 그도 이십 대에 자살했어요. 재산 몇천억을 남겨두고. 지금은 재산이 가장 있었으면 뭐 몇십 조가 됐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솔로몬도 금은보화로 다 집을 장식하고, 어, 남자들의 가장 큰 욕망, 어, 후궁, 첩을 두는 거를 천 명을 두, 그 작은 나라에서 천 명의 첩을 두고도 솔로몬이 깨달은 거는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이쪽 방향은 아니다. 이쪽 방향을 채워서 삶이 만족되고 행복을 느끼는 건 아니다. 더군다나 영원을 갈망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느낀 거죠. 여러분, 우리는 건강하게 나를 돌아보고 함께 내 내면의 나눔과 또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 건강한 관계들을 잃고 그저 타인의 성공한 삶에 중독돼서 굉장히 기만적인 슬픈 삶을 우리는 살기 쉬워요. 과거에는 이런 자료도 금방 검색하기 어렵고, 이게 탁 치면은 지금 도파민 딱 나오잖아요. 도파민 뜻 중독, 네, 코코넛 삼십팔이라는 사람의 카페가 딱 검색이 되는데요. 그러니까 도파민의 뜻 이렇게 금방 나오고, 뇌에서 분비되는 신경 물질, 동기부여가 되고 감정과 쾌락과 보상감을 주는 호르몬이다. 그런데 이게 운동과 수면, 그 다음에 건강한 식습관을 가져야 되는데, 그 대신 순간적으로 나오게 하는 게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게임이라든지 유튜브를 보는 거, 이게 계속 나오잖아요. 알고리즘 추천하는 거 이거 하지 말아야 된다. 사회적 관계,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고 이런 게 필요한데, 예, 뭐 부작용도 뭐 좀 검색해보면 여러분도 수십 개 찾을 수 있어요. 근데 저기 쉽게 중독이 된다라는 건 타인의 도움 없이 잘 극복이 안 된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 제가 우리 마음 디자인이라는 책도 썼지만 마음의 병이 흔하고 감기처럼 흔한 건데 치료를 안 하고 창피하고 마음의 병, 음, 또 상담 이런 건 심각한 뭔가 하자가 있는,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하는 거야. 이런 생각 속에서 내 마음을 소홀하게 다루기가 쉬운 거죠. 그리고 대체 내가 병이 치료되는 게 아니라 자꾸 뭐 맛있는 사탕을 먹어서 안 아픈 것 같은데 그게 해결 안 되는 것처럼 자꾸 성공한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매력적인 사람들의 몸을 보는 짧은 동영상에 중독이 돼 있고, 내 내면은 돌보지 않고 내 건강은 돌보지 않고 내가 나가서 친구들과 스포츠를 하는 게 중요한데, 에, 요즘에 몇십 년 전부터 변화가 돼서 최근에는 뭐 운동하기, 운동할 사람을 찾기도 힘들고 혼자 헬스장을 가는 그나마 운동하는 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다 보는 거죠. 핸드폰으로 남의 축구를, 뭐 손흥민 골 장면을 계속 본다든지, 뭐 자기가 좋아하는 야구 선수 메이저리그에 간 선수들을 본다든지, 뭐 연예인의 짤이라 그러죠. 숏폼들을 찾아서 계속 본다든지, 그게 내 삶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내 의식이 되는 거고. 그러면서 나는 열등감을 느끼는 거예요. 내 몸은 왜 저렇지 않지? 나는 왜 이렇게 돈이 없지? 나는 왜 저렇게 인기가 없지? 나에게 주어진 감사한 요소를 찾기보다는 불만의 요소를 찾고, 그리고 우울한 거에 자꾸 이게 양념, 엠에스지를 쳐주는 거야. 그래, 너는 참 불행하게 태어났어. 너는 저렇게 다리가 길지도 않잖아. 너는 김수현처럼 저렇게 생기지도 않았잖아. 너는 김지원처럼 저렇게 암에 걸린 여자가 저렇게 이뻐? 곧 죽는다 그러는 여자가 저렇게 이쁜데 나는 뭐지? <laughs> 암에도 안 걸렸는데 왜 나는 거울 보니까 김지원처럼 안 이쁘지? 그게 또 말도 안 되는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 눈물의 여왕에. 곧 시한부로 죽게 되는데도 끝까지 매력적인 피부와 그 얼굴 톤을 화장품 선전을 해야 되니까 또 이게 안 되겠죠. <laughs> 말기암 환자도 이렇게 이쁘게 돼요. 뭐 이런 피피엘도 나올 수 있는, 이제 도파민 중독이 되면 비판력이 없어지니까요. 이미 천구백삼십 년대 호르크하이머를 비롯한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학자들이 대중문화 산업이 발전하게 되면 비판력을 상실하게, 대중들의 기호를 조작하고 비판력을 상실하게 되고 자기들의 이익에 맞춰서 대중의 욕구를 조작하게 될 것이다. 이런 논문을 천구백삼십 년대에 썼어요. 놀라운 통찰이죠. 어, 이제 거의 백 년이 돼가는 거죠. 이천삼십 년대가 돼가면 다시 한번 그들의 경고를 생각하게 됩니다. 예, 비판 능력이 상실되면 인간성의 상당 부분을 상실한다. 프랑크푸르트 학파의 주제어다라고 말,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기독교의 스피릿, 정신도 뭡니까? 하나님을 기억하고 이웃을 기억하고 그 가운데 건강한 내 자아가 있는 게, 그게 십자가의 크로스라는 건데, 그 생각을 못하고 계속 건강한 타인의 삶을 보는 게 아니라 존경하는 사람을 보고 모방하려는 그 삶을 따르려는 게 아니라 매력적인 삶과 성공한 사람만 보고 그걸 따르려고 하는 도파민 중독은 결국 모든 사회관계의 능력들을 퇴보시키고, 뭐 비싼 핸드폰 뭐 몇 기가로 용량만 늘어나면 뭐예요? 죽고 싶을 때 연락할 사람이 없는데. 전 국민이 다 하나씩, 응? 백만 원짜리 핸드폰 하나씩 들고 있으면 뭐예요? 자살률이 세계에서 제일 높은 나라가 우리나라인데. 돌아봐야 됩니다. 인간 내면과 공동체의 삶을 돌아봐야 돼요. 이거 딱 관계가 있어서 제가 지금 경제윤리, 생태윤리 문제도 인간이 어떻게 망가지고 있는가라는 거를 반성하는 것이기도 하죠. 네, 다음에 또 다른 이슈로, 다른 문제로 또 문화비평 찾아오겠습니다. 샬롬.